난 안 해. 나는 무조건 니네가 있거나 효진이 있으면 난 절대 안 할 건데.
나 오늘은 약간 주방이모 퇴근하면 안 돼?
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.
너는 아니 웃긴 게 바꿔.
철령아, 네가 좀 해줘.
네가 식단한다고. 너 이기적인 거야. 뭔가?
갑자기?
난 식단에서 난 내가 알아서 잘 해먹어.
식단하면 이기적인 거야?
밥 한 번 해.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왔잖아.
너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했단다. 확 그냥.
그러기엔 철령이 내 2학년 때부터 라면 끓였어.
왜? 나 때리라고?
갑자기? 아이.
밥은 내가 해놨어. 네가 맛있게 차려오면 돼.
근데 사실 효진이가 해주는 게 맛있긴 해. 이번에 미역국 엄청 맛있었잖아.
아 근데 진짜 와, 미역국 인정.
와, 요리를 너.
나 잘하지?
고은아가 진짜 음식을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 음식 몇 가지가 있어.
나 잘하지? 나 진짜 잘해.
야, 강된장 진짜 나 먹다가 진짜 기절한 줄 알았어.
강된장 김치찌개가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김치찌개랑 완전 달라.
난 잘하지?
달라요. 야, 그러면은 효진이가 이번에 저녁에 밥 한번 하자. 그냥 강된장 한번 하자.
저거 봐라, 밥하라고, 밥하라고 빨리 가서. 이 새끼 나 너무할 뻔했네.
<laughs> 근데 화려한 걸 기대하진 않을게. 하지만 맛없으면 화낼 거야.
누나는 태양아 뭔지 알지? 누나는 약간 자극적이어야 된다. 나 느끼한 거 못 먹어.
어.
냄새나도 못 먹어.
자극적이지.
난 맛없으면 못 먹어.
그 누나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알지? 적당한 그 뭐야 뭔지 알지? 1인분.
그러면 그냥 비빔밥처럼 이렇게 비벼서 그냥 누나 둘이 이게 양푼에다가 이렇게 할 테니까.
응. 아,
아니야! 양푼 말고 딱 이쁜 그릇에다가 이렇게 1인분씩 1인분씩 해요.
아니야, 그럼 맛 없어. 아직 이게 누나 와 서울 사람 다 아니네. 왜 서울 사람인 척하냐?
그러게. 너 왜 존나 DP 잘한 척해?
미친 것들.
<laughs> 이 미친 것들이래.
미친 것들.
와,
좀 철령이 한번 하자.
잠깐만 머리를 좀 쓰고 있어. 어떻게 해야 될까?
머리 그만 써, 이 새끼야. 그거 탈모와가지고 머리 심은 거 아니야.
아니, 이 영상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.
사과해. 사과해. 지금 방금 뭐라 했어? 지금 사과해.
<laughs> 야, 밥 하나 애한테 그렇게 말할 정도냐?
너 대머리도 다 아는데, 뭐.
난 잘못 들은 줄 알았어.
너 대머리도 다 아니야.
대한민국 모든 대머리 분들께 사과해.
철령이 어디서 누나한테
대머리 분들께 사과해.
나도 길잖아.
삿대질이야?
이거는 건들지, 이 부분은 건들지 마.
머리 심을 거예요. 나 미리 말했어.
이놈 새끼 건봐.
난 심을 거야. 대놓고 심을 거야.
세상에, 그리고 대머리라고 하지 마. 기억에 머머리라 그래.
머머리. <laughs>
대머리는 기분 안 좋잖아. 머머리라 그래. 알았어? 나 진짜 알았어.
1인분만 하라고.
기다려봐.
철령아 미안해. 괜히 내가 말 꺼내가지고. <laughs> 야, 너 방금 표정 찐이었다.
아, 조금만 하라고. 1인분 왜 이렇게 많이.
땀 많이 줘. 근데 맛없으면 안 먹어.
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가끔 이게 업체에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. 이렇게 선물을 되게 많이 보내주시는데 여기 지금 쌓여 있잖아.
응.
선물을 보내주셔. 너무 감사해. 나 근데 진짜 원하는 거 몇 개 없거든. 근데 진짜 아예 아무것도 안 드리는 귀마개 하나만.
<laughs> 괜히 철령이 밥 먹으러 한번 내려왔다가 밥이나 차리고 있고.
그냥 모르겠어. 정말.
저 앞에 있냐, 이 멍청한 놈아. 저기 앞에, 여기.
<laughs>
저기, 아이고, 확, 저기.
누가 먹고 이거 지금 뚜껑 제대로 안 닫았냐?
누구냐? 누구냐?
뭐냐? <laughs> 이렇게까지 시원할 일이야?
이게 뭐냐면
일로 와.
뭐야?
난 양념.
요즘 되게 유행이어서 샀어.
아, 나 이거 뭔지 알아.
난 양념 먹을 거야.
요즘 아니면 유튜버 분들이랑 BJ분들이 많이 하시다고.
맞아.
양념.
양념, 양념, 양념.
나 간장. 간장. 간장.
양념.
아, 진짜 죽겠다 진짜.
요섭 형님 보고 싶다.
양념, 양념, 양념.
요섭 형 보고 싶다.
아, 진짜.
양념, 양념.
나 잘 안 보고 있는데 그냥 이대로 눈 찌를 수 있을 것 같아.
양념.
와, 나 참기름.
참기름.
꺼져.
뭐 있는지 아냐?
내 눈앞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.
거기 없어 이 새끼야. 여기서 냉장고에 있어. 멍청한 새끼야. 거기 없어 이거 봐. 우리 기순이표 들기름.
기집 들기름.
아무 말도 하지 마. 근데 참기름도 원래 많이 캐는 게 좋잖아.
들기름이라고 이 멍청한 놈아. 향이 더 진하고 좋다는 방기순 들기름.
진짜 왜 저러냐.
아빠한테 광고비 받았냐?
야, 너 아빠, 야, 팔지도 않지만.
저희 집이 이제 사과랑 그걸 해요. 그 뭐냐.
곶감.
곶감을 하는데 사실 아빠가 좀 사과랑 곶감 좀 팔라고 하는데 아니,
주문하셔. 맛있는 사과.
사실 우리는 뭔가 이렇게 막 광고 같은 거 잘 못하잖아. 솔직히 우리 채널이니까.
그렇지.
우리 집 거 조금 않아?
나 대놓고 할 거야.
그렇지 되지.
사과즙, 맛있는 사과즙. 기순이표 사과즙. 맛있는 사과즙. 주문하셔.
진짜 야, 철령아 진짜 얘 왜 이러는 거야? 뭐 잘못 먹었냐? 철령아 진짜 난리 났어 지금. 아, 빨리 해줘. 배고파.
꽃게야.
진짜 왜? 야, 그 앞에 있는 김도 하지 그러냐? 자두도 하고.
누나 이렇게 해라.
응. 왜 저래?
누나 이거 지금 여기 광고주님들이 우리 이러면 광고 안 넣어줘.
그래.
이런 광고 안 넣어줘.
자, 잠깐만 보여줘도 돼? 비주얼 보소.
봐봐.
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.
오.
아니, 오가 아니야 이 멍청한.
왜, 아, 나는 왜 맛있어 보이는데?
가져가 먹어봐.
이거 진짜 그냥 하는 소리 아니고 진짜 맛있어.
그래 맛있다 이거. 원래 그냥 입이 심심할 때는 이렇게 때우는 게 최고야.
맛있다. 어떻게? 설령이의 손맛 1%와 99%의 만들어진 맛이요. <laughs> 맛있구만.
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어.
그래 이게 손맛이 있다고.
엄마 자고 일어나더니 완전 활기차졌다? 아니 효진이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왜 이렇게 밤에만 이렇게 활기차지는 거야?
난 야생화요. 난 야생화요.
쟤랑 나랑은 저기야 같은 과야.
엄마
후식 갖고 와.
빵이라도 먹을래?
후식 갖고 와.
철령이 지금 자세 굉장히 건방져. 1등 했어.
후식 갖고 와.
뭐라도 좀 갖고 와 그럼.
야 후식은 우리가 준비하자.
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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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식.
와 둘이 진짜
와 진짜. 진짜.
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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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식.
철령아 누나가 준비할까? 아니 밥은 네가 해줬으니까 누나가 할까?
디자트, 디자트.
최민식 선배님을 위해서.
뭐예요?
야, 막절려. 근데 그건 뭐야?
봤어?
아, 이 빵은 아주 내가 아끼는 거라서.
새끼 봐라. 효자요?
짜자잔.
하나만 쓰면 돼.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돼.
아, 맛있겠다.
그리고 차를 먹어야 된다고, 차.
CAR.
차 아니야?
<laughs> T-E-A, T-E-A, T. 근데 우리 티 안 마실 거야. 우리 네가 먹는 건강한 거 먹고 싶지 않아.
항시 건강을 챙겨야 된다고. 왜냐면 빵이 약간
얼음, 아이스.
근데 이거 조금 나는 약간 좀 시원하게 해서 먹긴 해.
응, 아이스. 얼음이 영어로 뭐야?
<laughs> 얼음이야. 영어로 뭐야?
아이스볼?
역시 맛있어.
뭔데?
하지 마. 하지 마.
풋사과 맛이 나는 레몬밤.
하지 마.
주문하셔.
진짜 아깝다. 야, 그렇게 하면 우리 앞으로의 계획적인 광고를 못 찍는다고.
자, 먹어.
든든해. 철령이 오빠. 철령아, 이거 좀 들어볼래? 엄마 내가 탔어, 먹어.
쓰레기다. <laughs> 이거 섞어서 먹어.
그럼 옆에서.
섞어서 먹으라니?
빵이랑 같이 자셔.
응? 맛있어.
맛있어.
되게 쓸 줄 알았거든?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쓰고 너무 달다.
와, 철령이 진짜 오늘, 철령이 너의 오늘 감상평은 1%의 정성과 99% 다 만들어진 맛있는 맛이야.
와, 엄마 위에서 보니까 이쁘다.
엄마한테 예쁘다고 말해주는 30살 아들. So sweet.
니네 훨씬 낫다 이씨.
So sweet.
안녕.
오케이, 바이. 꺼져, 꺼져.
Bye.